낙원제일교회 중고등부 친구들과 선생님들, 저희들 오늘은 구월 팔일 수요일 사사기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사 절 말씀 통해서 그럴 때가 아니야 라는 좀 제목으로 저희들 함께 큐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스토리가 이제 첫 번째 스토리, 두 번째 스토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공통점이 있다면 바로 삼손과 여성과 관련된 또 스토리라는 거예요. 어, 이제 우리가 먼저 첫 번째 스토리를 좀 보도록 할 건데 일 절부터 삼 절까지입니다. 어, 이제 보시게 되면 일 절을 보시면 여러분, 삼손이 이제 가사라는 지역으로 가게 됩니다. 어, 특별히 블레셋 지역인데요. 거기서 한 기생을 보게 됩니다. 기생을 보고, 여러분 이 부분 보면서 좀 기억나는 부분 없으실까요? 무엇이냐면 우리가 지난주 토요일 날 십사 장 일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서 거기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고, 어, 그리고 나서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었죠. 우리가 말씀도 들었고 또 여러분이 큐티도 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여러분 삼손은 지금 똑같은 거예요. 십사 장 때랑 지금 오늘 본문 이 십육 장이랑 지금 똑같은 보는 대로 이끌리는 대로, 그러니까 여전히 감각에 이끌려서 무언가를 선택하는 그 기준의 삶이 전혀 바뀌지 않고 그 방식을 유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니까 여러분 자연스럽게 어떤 일이 있어요? 십사 장 때에도 여성을 따라갔더니 굉장히 위험천만한 일들이 많았는데 자연스럽게 오늘도 기생을 보고 따라갔는데 결국 봤더니 그 가사 사람들이 삼손의 생명을 노리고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여전히 감각에 이끌려서 마음이 가는 대로 생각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은 이런 위험한 일을 동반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참 불행 중 다행인 것은 무엇이냐면 삼 절 보시면 삼손이 이들이 매복하고 있었는데 이 가사 사람들이 어, 이래 그래서 밤이 지나면 삼손을 덮칠 계획이었는데 삼손이 밤중에 깹니다. 삼손이 밤중에 깨서 성 문짝들 그리고 두 문설주 문빗장을 빼가지고 그것을 모두 어깨에 메고 헤브론 앞산 꼭대기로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가사 지방에서 결국 목숨은 뺏기지 않은 것입니다. 어, 그러고 나서 이제 오늘 두 번째 스토리가 나오는데 오늘 두 번째 스토리는 바로 이 사 절부터예요. 사 절부터 마지막 십사 절까지의 내용인데요. 어, 이제 또 삼손이 소렉 골짜기로 가게 되는데 거기서 또 한 명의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벌써 세 번째 여인인데 그 여인의 이름이 무엇이냐면 들릴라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전히 그대로인 거예요. 뭐가 그대로예요? 삼손의 삶의 패턴. 그것은 뭐예요? 보이는 대로, 느끼는 대로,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그 패턴이 똑같이 이어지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들릴라라는 여인이 삼손 입장에서는 굉장히 위험한 여인이거든요. 자, 지금부터 왜 그런지를 함께 본문을 살펴보도록 할 건데 오 절을 보시면 블레셋 사람들이 바로 이 들릴라를 회유하기 시작합니다. 이유는 무엇이냐면 삼손을 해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인에게 두 가지를 말하는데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무엇으로 말미암아 그 큰 힘이 생기는지, 이거 첫 번째 이걸 알아오라. 두 번째 다른 색으로 할게요. 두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능히 그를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었는지 알아보라. 이렇게 첫 번째 일 번, 두 번째 이 번, 이렇게 두 가지의 질문을 주면서 중요한 것은 그냥 알아오라는 것이 아니라 각각 은 천백 개씩. 여러분 그러면 질문이 두 가지니까 은이 몇 개 걸린 거예요? 이천이백 개 걸린 거예요. 그러니까 들릴라가 이 돈의 회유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삼손에게 자신을 사랑하잖아요, 삼손이. 그래서 자신에게 이제 그 삼손에게 그 삼손의 힘의 비밀을 알려달라고 이제 알려달라는 내용이에요. 육 절 보시면 들릴라가 이제 삼손에게 말을 겁니다. 그래서 삼손의 힘의 비밀, 어, 그리고 또 그 힘을 어떻게 결박할 수 있는지 물어봅니다. 그러자 삼손이 칠 절에서 순순하게 대답합니다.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새 활줄 일곱 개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자, 이 얘기를 듣고 들릴라가 팔 절에 보면 특별히 그 블레셋 사람들 방백들이 특별히 이 새 활주 일곱을 들릴라에게 가져오고요. 들릴라가 그것으로 삼손을 결박합니다. 그리고 더 계략을 세우는데 거기 안에 바로 그 사람을 매복시켜 놓습니다. 이것은 무엇이에요? 삼손이 딱 결박되면은 그 힘이 없는 채로 결박되어지면 바로 삼손을 해하고자 함입니다. 근데 이 들릴라 여인이 큰 소리로 어, 지금 블레셋 사람들이 들이닥쳤습니다. 삼손에게 말하고 있는데 삼손이 그 주들을 다 끊어버려요. 끊어버리고 그의 힘의 근원은 알아내지 못합니다. 결국은 실패로 돌아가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삼손이 들릴라에게 거짓말을 한 거예요, 아니에요? 거짓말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십 절 보시면 들릴라가 또 화가 났어요. 화가 나서 어, 너가 나를 희롱하느냐? 내게 거짓말을 너가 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물어봅니다. 다시 한번 내가 물어본다. 당신을 어떻게 하면 결박할 수 있었는지 이제는 내게 말해줘라. 그러니까 삼손이 십일 절에서 다시 한번 말을 해줍니다. 이번에는 뭐라고 말을 하는가? 바로 새 걸로, 새 밧줄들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을 것이다. 자, 그래서 또 다시 들릴라가 결박을 합니다. 결박을 하는데 결과는 어떨까요? 자, 결과는 똑같은데요. 결국은 삼손이 팔 위의 주근기를 실을 끄는 같이 하였고 그때에도 사람이 방 안에 매복하였더라. 두 번째 매복했는데도 여전히 삼손이 결박되지 않는 거예요. 두 번 거짓말했습니다. 십삼 절 보시면 들릴라가 또 화났어요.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이 이때까지 나를 또 희롱하여 내게 거짓말을 하였도다. 그런데 여러분, 이 들릴라는 여인도 포기를 안 해요. 은 이천이백 개가 너무너무 갖고 싶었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물어봅니다. 내가 무엇으로 당신을 결박할 수 있었는지 내게 말하라. 그러니까 삼손이 이번에도 또 대답을 해주는데 이렇게 얘기해요. 나의 머리털, 나의 머리털 일곱 가닥을 베틀의 날실에 섞어 짜면 되리라. 여러분, 여태까지 대답한 거랑은 조금은 달라요. 어, 그러니까 계속 거짓말은 하고 있지만 점점 정답에 근접해 가고 있어요. 삼손은 수수께끼 같은 걸 좋아하는 인물 같습니다. 그쵸? 우리가 그 십사 장 후반부에 보시면, 어, 삼손이 이런 부분을 굉장히 즐긴다는 것을 느낄 수 있는데 이 부분을 보면서도 우리가 그러한 부분을 조금 느낄 수 있거든요. 좀 즐기고 있는 거예요.
삼손에겐 이게 유흥이에요. 이것은 중요한, 정말로 알려주면 안 되는 비밀이 아니라 그냥 하나의 즐거움일 뿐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것을 믿고 들릴라가 또다시 결박하지만 또다시 삼손이 베틀의 바디와 나이시를 다 빼내게 됩니다. 이게 오늘 본문 내용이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삼손 스토리를 잘 알고 있잖아요. 그쵸? 머리털이 들어갔다는 것은 굉장히 의미심장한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함께 묵상하기 부분을 좀 함께 보도록 할 건데, 오늘 이 묵상하기 부분에 바로 이 부분이 나와 있어요. 어, 삼손은 계속해서 어, 이전에 이방 여인과의 결혼으로 인생의 큰 위기를 경험했었던 일 십사 장이죠. 그리고 가사의 창녀, 그리고 오늘 또다시 소렉의 여인 들릴라, 똑같이 여인에게 계속해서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성에 대한 욕구에 계속해서 무너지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오늘 부분에서는 이제 우리가 이 부분이 중요한데, 특히 들릴라가 바벨론 사람들의 사주를 받고 끈질기게 접근하는 것을 알면서도 상황의 심각성을 깨닫지 못한 채 자신의 힘만 믿고 그 상황을 즐기기까지 합니다. 지금 그 상황을 즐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즐긴다는 것은 뭘까요? 결국은 이제 적용하기를 좀 볼 건데, 바로 우리가 여러 가지 참 즐기는 거 많잖아요. 우리도 이 시대 가운데 뭐 이성, 삼손처럼, 또 대중문화, 또 게임, 참 우리가 여러 가지를 우리가 전혀 무감각하게 어, 죄는 아니니까 라고 생각하면서 즐기고 있는데, 여러분, 이미 우리가 즐기고 있다면 이것은 곧 뭐예요? 내 인생의 일 순위가 바뀌어 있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우리의 일 순위가 누구예요? 바로 하나님이세요. 근데 하나님이 계속해서 후순위로 밀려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의 영혼이 누구처럼 병이 든다? 삼손처럼 병이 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각자가 아마 이러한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이 도저히 제어가 안 되고 브레이크가 걸리지 않는 영역들. 자, 오늘 그 부분을 가지고 한번 생각하기를 함께 살펴보도록 할 건데, 이 번 질문으로 해봅시다. 어느새 나도 모르게 내 마음과 영혼을 마비시키는 그 유혹들을 끊어내고 뿌리치기 위해 나에게 어떤 조치가 필요할까요? 우리가 지난주 말씀을 좀 기억했으면 좋겠는데, 우리에게는 어떤 브레이크 장치가 있어야 되는가? 그쵸? 기억나시죠? 특별히 여러분, 우리가 한 주 삶을 살아갈 때 어떤 친구는 게임을 일주일 동안 막 즐겁게 할 수도 있어요. 그쵸? 그러나 여러분의 브레이크 장치가 어느 날이 돼야 되냐면, 우리가 지금 토요일 날 현장 예배 드리고 있거든요.
예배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예배 시간에 여러분이 제어하지 않는 그 부분이 딱 제어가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배 가운데 나옴으로. 또 뭐가 있어요? 우리 날마다 큐티 하잖아요. 그쵸? 특별히 수요일, 금요일은 영상으로 큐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정말 여러분이 큐티할 수 있다는 건 사실 감사한 거예요. 여러 가지 제동 장치들이 여러분에게 계속해서 주어지는 거예요. 시편 백십구 편 보시면 바로 큐티, 바로 말씀을 묵상함으로 주어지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 은혜들은 무엇이냐면 바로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바로 조치, 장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혼이 마비됐다면 말씀으로 다시 회복되고, 영혼이 내가 흔들리고 있다면 말씀이 다시 한번 굳게 서는 것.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는 일들은 무엇이냐면 바로 이 큐티, 말씀을 묵상하라는 거예요. 말씀 앞에 나아오는 거예요. 예배도 똑같죠. 예배를 나오면 우리가 무엇을 듣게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에겐 어떤 조치가 필요하냐면 오직 말씀인 거예요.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보고 암송하고 마음에 새기고 묵상할 수 있는 이 시간이 우리를 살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통해서 삼손을 보시고 우리가 반면교사를 삼는 그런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삼손은 여전히 감각에 이끌려 무언가를 선택하는 기존의 삶을 유지하고 있음을 저희들 보게 되었습니다. 주여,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희 안에 삼손처럼 도저히 제어가 되지 않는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행하고 있는 영역들이 오늘 하루 브레이크가 걸리게 하여 주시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저희들의 영혼이 말씀을 통해 소생함을 얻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